네, 만화로 영어 공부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네, 오늘 내용도 늘 그러다시피 이 동물 녀석들 나와서 하는 언행을 보면은 정말 놀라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같이 한번 어, 어떤 내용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그림에 보면은 여기 이렇게 즉 수염도 이게 자세히 보니까 수염이에요. 그쵸? 그리고 어떤 산 같은 데 올라가 있는 현자, 뭐 현인, 아주 좀 이렇게 좀 많이 배운 그런 사람들. 어, 그래서 Oh, great wise ass 합니다. 그래서 wise ass라는 말은 뭐 직역을 하자면 한국말로 뭐 현명한 똑똑한 엉덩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어, 미국 표현에 뭐, 뭐 smart ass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수재, 근데 건방지고 잘난 척하는 놈, 이렇게 친구들끼리. 그래서 뭐 좀 잘난 척하는 친구들한테 뭐 smart ass, wise ass 합니다. 근데 이제 이, 이, 이 여기 쥐새끼 같은 놈이 이, 이 사람을 보면서 "Oh, great wise ass. 어, 너 엄청 이 잘난 놈" 하면서 묻습니다. Is it wrong? Wrong이라는 거는 잘못한, 그릇된, 틀린, 뭐 하는 것이 to criticize others. 그래서 criticize 한다는 것은 누구를 또는 어떠한 뭐 주어진 어떤 뭐 논제를, 어떤 사람의 의견을 비난하다, 비판하다는 뜻이 되죠. 발음은 criticize입니다. 동사로 쓰였을 때. 그러니까는 그 질문에 대해서 이 어, 아주 현자가 <laughs> 재수없는 놈이죠. 여기서 의도된 표현은 얘기합니다. The criticisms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명사, criticize의 명사형은 criticism이 아니라 criticism, criticism. 그래서 비난, 비판. The criticism you level most. 이건 가장 많이 최상급의 의미잖아요. 그래서 이건 잠깐 빼고 그냥 보면은 the criticism you level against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 너가 던지는. 그래서 이 레벨 한다는 것은 어 그 뭐 평평하게 하다, 높낮이를 똑같이 맞추는 뭐 그런 뜻도 있고 뭐 공격이나 그런 것을 퍼붓다는 뜻도 있고요. 그리고 뭐 총 같은 것을 가늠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the criticisms you level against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 너가 던지는, 너가 뭐 공개적으로 던지는, 주는 어떤 그 비난들은 are 어떻다고요? Often 종종 the things you hate most about yourself. 그 이런 criticism들이, 너가 다른 사람들을 비난하면서 말하는, 던지는 criticism들이 종종 the things you hate, 너가 아주 싫어하는, 질색하는 뭐에 대해서? about yourself, 너 자신에 대해서 싫어하는 것인 경우가 대부분이야 라고 아주 현명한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는 이 쥐새끼가 화가 났죠. 아! 그래서 arg 이게 이제 미국 사람들이 쓰는 일종의 감탄사죠. 그래서 앗, 으앗, 확 뭐 이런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길게 해서 arg 하면서 얘를 확 밀어 제꼈죠. 그래서 산 뭐 위에서 떨어지네요, 이 돼지가. 그래서 shove 하면은 누구를 거칠게 확 밀치다, 떠밀다 그 뜻입니다. 또 얘는 명사로도 쓰여서 떠밀림이라는 뜻도 됩니다. 그러면서 이 친구가 이제 내려와서 옆에 있는 친구한테 얘기를 해요. He's an unpredictable hothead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unpre, 어, 원래 predict 하면은 무엇을 예측하다, 예상하다 그런 뜻이잖아요. 동사로. 그래서 predictable 하면 예측이 가능한, 하지만 접두사 un이 붙어서 예측할 수 없는, 그리고 사람을 향해서 얘기할, 의미할 때는 어떠한 사람의 말이나 행동이 뭐 종잡을 수 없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그러면서 he is an unpredictable hothead. 머리가 뜨거운 사람이네요. 직역을 하면, 즉 성급한 사람, 쉽게 화를 내는 사람, 그것을 우리가 hothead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 말 쓰는 게 웃겼던 게 실제로 이 상황에서 이 현인은 물론 smart ass, 재수없고 건방진 잘난 척한 놈이라고 표현을 했지만 이 친구가 한 말은 백 퍼센트 옳은 말이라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 말 한마디에 화가 나서 이 현인을 확 산 밑으로 밀어 떨어, 떨어뜨려 버리는 이 쥐새끼, 이 사람이야말로 정말 unpredictable, 예측할 수 없는, 종잡을 수 없는 hothead, 성급한 사람이 아닐 수가 없겠습니다. 그러니까는 이 행동으로서 정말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보여짐은 이 돼지가, 이 현인이 여기서 한 말, The criticism you level most against others are often the things you hate most about yourself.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어, 가장 자주 너가 하는 어떤 그런 뭐 비판, 뭐 비난의 얘기 그런 것들은 종종 너가 너 스스로에 대해서 가장 싫어하는 것들이야. 이게 정말 사실인 듯 싶기도 합니다. 네, 멋진 표현들이 몇 가지 있었는데요. 밑에 링크 오셔서 어, 오늘 배우신 어휘, 표현, 영작 꼭 연습하시고요. 어, YouTube 가입하신 다음에 제 사이트에 있는 모든 영작 연습을 하시기를 원하시면은 밑에 지시사항대로 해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등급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만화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